이번에는 그 git add를 해서 이제 stage로 반영을 했는데 그거를 취소하는 거를 한번 해볼 거거든요. 그 테스트 파일에 칠까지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팔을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test 닷 티엑스티 해서 뒤에다가 팔을 입력을 하고 저장을 했습니다. Git diff로 보면 팔이 추가가 됐다는 거 아실 수 있죠. 이거를 반영을 해보겠습니다. stage에다가 add test 닷 티엑스티 git diff 해보면 자, 반영이 됐죠. 어, 당연히 파일에는 이렇게 팔이 되어 있을 거고요. Git status 해보면 예, modified 됐다고 나오죠. 근데 이거를 취소를 하고 싶어요. 취소를 어떻게 하느냐? Git reset이라는 것을 이용합니다. head라고 붙이고 test 닷 티엑스티 이렇게 하면 unstaged가 됐죠. 그래서 git diff를 해보면 자, 플러스 파일이 다시 보이죠. 근데 이것마저도 취소하고 싶다. 저번에 배웠죠. Git checkout dash dash 하시고 테스트 파일 이름 하시면 diff. 자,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test 닷 티엑스티 팔이 빠졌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